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우리가 처음에 연애를 시작할 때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다 예쁘다가 시간이 지나고 그리고 편안해지고 그리고 친해질수록 사랑하고 가까운 사람이 자꾸 나를 실망시키잖아요. 그래서 왜 이런지 심리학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왜 사람들은 항상 내가 실망하게 될까? 항상 내가 그렇게 헌신하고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데도 왜 다른 사람들은 나를 실망시킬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이게 다 해결될 것 같지만 이 실망감이 시간이 지난다고 해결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왜 그런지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그것들이 상대방의 잘못일 수도 있고 나의 문제일 수도 있고, 이 두 가지의 측면에서 상대방이 정말 100% 잘못한 거라는 건 세상에 없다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왜 나를 실망하게 만드는 것인가, 이 실망의 원인을 좀 찾아야 되고요. 왜 우리는 사람들하고 관계 맺는 게 이렇게 힘들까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는 상대를 너무 신뢰한다. 상대를 믿는 마음은요, 너무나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관계가 좀 친해지고, 그리고 더 진지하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 친한 사람을 맹목적으로 신뢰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진화심리학자 로버트 크루즈바는 그의 책 모든 사람이 위선자인 이유, 진화와 모듈 마인드라고 하는 책에서 흥미로운 사실을 설명하는데요. 마음의 한 부분에는 가치관과 이념적 의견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좀 설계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하고 사람들과 어울리고 친구를 사귀고 그리고 끌리는 사람들이 이렇게 탁 잡아서 내 사람을 만들고 싶어 하고, 그리고 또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주저하지 않고 선의의 거짓말을 하거나 위선적인 태도를 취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런 위선적인 태도 중에서 상대를 그냥 맹목적으로 신뢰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요, 완벽하게 완전할 수 없고요, 맹목적으로 신뢰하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믿고 싶은 마음인 거죠, 그냥. 그래서 이 남자 혹은 이 여자이기 때문에 그냥 믿고 싶은 마음에서 믿는 거지, 진짜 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그런 객관적인 증거가 사실 찾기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네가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닌데도 믿으려고 노력해서 그냥 맹목적으로 믿기 때문이다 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관계가 깊어질수록 진짜 그 사람의 성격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사실 친구 관계에서 가만히 보면 서로 잘 모르는 사람들끼리는요, 진짜 자기 모습을 잘 보여주지 않고요, 위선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진짜 알기 전까지는 사람들에 대해서 자신의 이런 모습을 다 보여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진짜 시간이 지날수록 그 사람의 밑바닥을 보게 되는 거예요. 밑바닥. 그 밑바닥을 보게 되면서 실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이거는 기억하십시오. 그 밑바닥은요, 누구도 언제나 아름답진 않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본인조차도 우리의 밑바닥은요, 정말 굉장히 본능적이고 본성적이고 좀 비열하고 이렇다라는 걸 기억하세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상대방도 그래요. 상대방도 굉장히 비겁하고 비열한 모습도 있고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모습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겉으로 보이는 것만 보고 다가갔다가 진짜 그 사람의 본성을 보고 밀어내는 그런 상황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요, 높은 기대치가 있어요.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말했듯이 기대는 모든 상심의 근원이다. 따라서 사람들이 항상 나를 실망하게 만드는 이유를 스스로 묻는다면 자신을 먼저 자세하게 살펴봐야 될 것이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종류의 기대를 하고 있을까? 라는 말을 했어요. 그 얘기는 상대방은 그 정도까지 훌륭한 사람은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사람이 그렇게 막 대단하게 훌륭하고 존경받고 어마어마하게 인성적으로 높고 이렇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상대방에 대한 기대치를 조정해보잖아요. 그러면 삶에 좀 더 긍정적으로, 그리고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고 용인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의 이런 낮은 행동들에 대해서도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네 번째입니다. 고통스러운 관계에 대한 편견이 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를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경향의 성격이 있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낭만적인 관계나 우정을 찾는 경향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감 능력이 높은 남성과 여성, 전통적으로 웬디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사람을 돌보는 일을 통해서 자신이 정말 필요한 사람이라고 느끼는 그 느낌, 이게 성격 유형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보통 자기애가 굉장히 강하고 상대방을 통제하려고 하는 사람하고 주종관계를 맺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면 이기적인 사람하고 관계를 맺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일들은 너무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일인 거죠. 그래서 우리의 성격 유형들 중에서 상대방한테 굉장히 베풀고 그리고 잘해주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나쁜 사람을 나한테 끌어들이는 그런 성격 유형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방식으로는 자존감이 낮은 사람도 나쁜 사람을 끌어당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의 성향이나 자기의 스타일에 따라서 나쁜 사람을 끌어다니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자, 다섯 번째, 이거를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Give and take는 세상에 없다. 내가 그 사람한테 베푼 만큼 그 사람도 나한테 베푼다라는 건 세상에 절대 없습니다. 주거니 받거니 호혜라고 하잖아요. 바로 이런 것들은 주는 것만큼 정확하게 받는 것을 의미하지만 이거는 사실 세상에는 없다라는 걸 기억하세요. 모든 관계는 비즈니스의 거래가 아니에요. 비즈니스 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준 만큼 받을 거라고 상상해서도 안 되고 상상할 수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는 것을 그냥 주는 걸로 끝내세요. 그 사람이 내가 준 만큼 주면 너무너무나 고마운 사람이고요. 안 주면 그냥 그 사람은 그거밖에 안 되니까 그냥 끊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관계에 모든 것들을 쏟아부어 놓고 일일이 측정을 해놓고 그걸 다 받으려고 하면요, 정말 끊임없이 실망하게 될 거예요. 결론적으로 삶이라는 것, 그리고 인생이라는 건 뭐냐면 끊임없는 실망, 그리고 기대치, 그리고 포기, 이런 것들이 인생이더라고요. 그래서 기대치를 낮추고 신뢰하는 사람에게 조금 더 조심하고 선을 지켜주고 그리고 바라지 않고 이런 마음들을 갖고 있는 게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삶을 살다 보면 실패도 많이 하고 실수도 많이 하고 좌절도 많이 하다 보면 어떤 마음가짐이 가장 인간에게 이롭냐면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건 나의 몫이죠. 근데 그 최선에 대한 결과가 내가 원하는 대로 오지 않고 아무것도 안 올 수 있다라는 것만 깨달아도요, 정말 세상은 정말 편안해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에게 다 잘해주지만 그 사람이 내가 원하는 만큼 주지 않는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인식하고 기대하지 않으면 조금 더 마음 편안하겠죠. 물론 거기 내에서는 정말 나쁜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를 잘 구분하고 에너지 뱀파이어인지 그리고 이기적인 나르시시스트인지를 확인해서 빨리 거를 사람은 걸러주는 그런 눈을 키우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